안녕하세요. 오늘 명상 267일차입니다. 하트스마일 명상 심화과정 1일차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. 작년 11월 처음으로 받은 명상교육이 하트스마일 명상이었는데 그 뒤에 심화과정을 하려 했지만 일정이 맞지 않았습니다. 오늘 딱이온스 명상, 감사랑 무브먼트 명상을 하는데 머리는 기억을 못해도 몸은 기억을 하네요. 어제 너무 늦게 잔 탓에 집중이 조금 어렵기는 했지만 다시 기억을 떠올리며 명상하는데 참 좋았습니다. 이번 과정은 온라인으로 4주간 진행되고 토요일 하루는 종일 교육을 받습니다. 이번 과정도 잘 마쳐보겠습니다. 이번 과정을 마치면 6월에 두 번째 심화 과정에 들어갑니다. 그럼 하트스마일 명상 과정은 일단락됩니다. 오늘 명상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기분 좋은 수요일 보내셨기를 바랍니다.